제가 이 파도타기 매매기법 최근에 계속해서 사용하는 이유, 저희 트러스트점에서 저와 함께 트레이딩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트맨 트러스트점입니다. 오늘도 실거래 트레이딩 바로 진행해 볼 텐데요. 지금까지는 또 가격 쭉 올리면서 매수 결과 잘 나와주고 있었는데 이제 방금 매도세로 꺾이면서 매도 타점까지 형성해 줬거든요. 오늘도 이 파도타기 매매기법으로 잡아본 매도 타점 지켜보다가 타점 유지해주면 바로 매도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매도로 진입하죠. 십만 원 매도로 진입하고요. 자, 오늘 첫 진입은 매도로 진입해봤는데 과연 계속 올리던 가격 예상대로 저항받아주면서 매도 결과 바로 나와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거래 시작했습니다. 자, 과연 네, 떨어졌습니다. 삼일 점 삼공 깔끔하게 매도 실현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 첫 거래부터 일 회차 실현으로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자, 그럼 또 계속해서 이 매도세 잡아봐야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아래 꼬리 남기고 있긴 한데 일단 타점은 매도 타점이니까 네, 한 번 더 매도로 이어서 진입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래도 매도로 연속해서 진입해봤는데 이번 거래도 깔끔한 일 회차 실현 이어갈 수 있을지 결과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양봉 유지하고 있는데 자, 과연 거래 시작했고요. 자, 움직임이 없습니다. 일단 타점도 매수로 꺾이기도 했고 조금 불안한데요. 어, 사오 점 공사면 아직 매도 실현 아니고요. 더 떨어져줘야 하는데 과연 아, 네, 더 떨어지지 못하고 다시 올려버리는 가격. 이번 거래는 매도 실격입니다. 아쉽네요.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어, 자, 그런데 이러면 매수로 바로 스위칭해서 진입해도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십오만 원 매수로 진입할게요. 네, 지금 이미 매수로 타점 바뀐 거 확인했기 때문에 바로 스위칭해서 또 이렇게 매수로 진입해봤는데요. 자, 과연 스위칭해서 진입한 매수 타점 이 회차로는 실현해줄 수 있을지 결과 한번 기다렸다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거래 시작했습니다. 자, 과연 이대로 더 올려주나요? 어, 지금 또 살짝 오이 점 이공까지 떨어졌는데 어, 이전 캔들처럼 다시 올려주길 기대해봅니다. 자, 어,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이제 네, 올리네요. 좋습니다. 결국에는 또 이전 캔들처럼 다시 가격 올라가 주면서 이번 거래는 매수 스위칭으로 이 회차 실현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또 다음 타점 기다려 볼게요. 어우, 더 떨어지면서 매도 타점인데 네, 지금 조금 늦었죠. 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스멀스멀 네, 사오 점 공공까지 떨어지면서 매도 실현이네요. 그럼 바로 매도 이어서 진입할게요. 네, 좋습니다. 떨어지는 매도세 쭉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또 결과 한번 지켜볼게요. 거래 시작했습니다. 자, 아, 살짝 올렸는데 오삼 점 일구 아직 실현은 아닌데 이게 지금 올리던 와중에 타점이 잡혀서 오, 떨어졌습니다. 네, 사십구 점 구칠까지 떨어진 가격 매도 실현이죠. 좋습니다. 이번 거래도 또 살짝 올렸던 가격 다시 떨어지면서 매도로 일 회차 실현 성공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또 올리던 가격 불안하긴 했지만 매도 실현해냈고요. 계속해서 또 다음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올려주면서 막판에 가격 쭉 올리던 매수세 보여주더니 매수 결과 나왔습니다. 이러면 매수 또 이어서 진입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차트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애매한 캔들 유지해주고 있는데 이러면 그냥 매수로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십만 원 진입하고요. 자, 이번 거래 살짝 보인 매수세 따라서 또 매수 진입해봤는데 결과 어떻게 될지 또 한번 기다렸다가 확인해 볼게요. 아, 바로 떨어지면서 이번 거래는 매수 실격이네요. 아쉽습니다. 막판에 좀 더 올려주는 모습 보였지만 거래 시작하기 직전부터 떨어지더니 그대로 매도 결과 나왔습니다. 이러면 다시 매도 타점을 기다려봐야 할지 어, 관망 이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거래 매수 결과 나왔고요. 매수로 이어서 마틴 진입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지금 저점 높이면서 올리는 모습 나쁘지 않죠? 매수 진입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네, 매수로 그냥 마틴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십오만 원 이 회차 매수로 또 이어서 진입합니다. 자, 이번 거래 한 번 더 매수로 마틴 진입해봤는데 또 이 회차에서는 실현 가져올 수 있을지 결과 한번 기다렸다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래 시작! 네, 바로 올렸습니다. 칠십육 점, 네, 칠십칠 점 공구까지 올리면서 이번 거래 매수 실현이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매수 마틴 성공하면서 이번 거래는 매수 이 회차로 실현 가져왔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네, 목표 보증금 육백오십만 원 넘겼네요. 좋습니다. 오늘은 또 파도타기 매매기법으로 가격 흐름 계속 쫓아가면서 적절한 스위칭으로 이 회차 실현하고 마지막엔 그대로 추가적인 매수 잡아내면서 일 회차 실현 두 번, 이 회차 실현 두 번으로 익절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이 파도타기 매매기법 최근에 계속해서 사용하는 이유, 저희 트러스트점에서 저와 함께 트레이딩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다들 아실 겁니다. 최근 장에서 정말 좋은 실현율 보여주고 있는 이 파도타기 매매기법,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영상 본문에 나와 있는 트러스트점 일 대일 문의하기로 문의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트레이딩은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트맨 트러스트점이었습니다.